소방관계법규로 들어갑니다. 문제가 이제 우리 트레이닝 문제니까 트레이닝이라고 돼 있죠? 어, 좀 쉽지가 않아요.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훈련, 훈련은 트레이닝이니까 어렵게 하고, 또 이제 법규도 두 개 만들었거든요. 두 개 만들어서 방금처럼 한번 풀어보고요. 근데 소방학개론하고 법규하고 같은 조건인데 소방학개론은 엄청 신경 써요. 그리고 재밌고 맞추면은 법규는 신경을 안 써요. 그래서 법규가 공부를 좀 잘하는 사람은 법규가 더 쉽다고 그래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법규가 좀 어렵다고 해요. 영어 단어는 외우는데 법규 숫자는 안 외우고 싶어요. 사람 심리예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다음 용어 중 옳은 것은 소방대상물은 건축물, 차량, 선박, 선박 구조물, 산림 그 밖의 물건에서 법에 있는 그대로 일곱 개 단어 그대로예요. 어? 그럼 일 번, 옳은 거 고른 게 일 번 맞네? 그죠? <coughs> 그 이 번이 어디가 틀렸죠? 관계지역이란 특정 소방대상물하고 소방대상물을 알죠, 우리가? 특정자 들어가니까 안 맞아요. 지금 공부 잘하는 사람은 일 번 이상 없으면 일곱 개 단어 이, 삼, 사 안 읽어보고 실제 시험장에 찍고 들어가야죠. 그죠? 그래서 이제 특정 소방대상물 아니고 소방대상물 돼야 맞고요. 그 밑에 프린트 밑에다가 해놨어요. 그죠? 페이지는 어, 법규책이 나올 때마다 페이지가 좀 달라져요. 법이 추가되고 해서 페이지는 적을 수 없고, 그래서 좀 너무 쉬운 것은 또 밑에 공간이 부족하면 또 이렇게 한 줄이 넘어가고 하니까 공간이 있는 대로 해가지고 어려운 것만 해놨어요. 해설을 밑에다가 참고. 이 번은 소방본부장은 소방본부에서 하면 안 되죠. 시도에 지휘감독을 받으니까 시도에서 해야죠. 아, 삼 번에 그게 틀렸어요. 사 번에 소방대는 화재를 예방경계 진압하면 안 되죠. 화재 현장에서 진압만 하지 예방경계자 안 들어간다겠죠. 시험에 나왔죠. 사 번도 예방경계 빠져야 해요. 그 밑에 해놨어요. 그래서 일 번 맞는 거고요. 어, 문제는 우리 시험에 나왔던 문제들 함정 주의하라고 만든 문제예요. 이 번에 소방력 기준과 소방장비 등의 일부 국고보조 등에 대한 관하여 옳지 않은 것은, 이게 지금 안 바뀌어요, 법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국가직이잖아요. 국가직이니까 나라에서 장비고 월급이고 다 해야 하는데 이 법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공부하면 됩니다. 시도에서 소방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시도에서 직속으로 소방본부를 둔다고 법이 새로 생겼어요. 그러니까 시도 협력체제가 되는 거죠.
이 번에 소방기관이 소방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인력과 장비를 소방력이라고 한다고 시험에 두세 번 나왔죠. 이 번에 용어 해설이. 삼 번에 소방기본법 팔 조에서 소방장비 분류 표준화 관리는 장비관리법으로 정한다고 돼 있는 게 아니고요. 뭐라고 돼 있지? 음, 따로 법률로 정한다. 따로 법률로 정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 따로 법률 찾아보면은 장비관리법이에요. 삼 번도 맞아요. 사 번 우리 시험에 나왔어요. 국내 조달품은 조달청 하면 안 되죠. 국내 조달품은 국정수조 암기법 있죠. 정부 고시가격. 그죠? 그리고 이제 수입물품은 조달청에서 조사한 해외시장의 시가인데 거꾸로 돼 있어요. 사 번이. 그래서 어 이 번에는 사 번인데 이것도 맞춰야 해요. 일 번도 맞춰야 하고. 삼 번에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소방기관의 설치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이다 하고 시험에 나왔죠. 소방기관은 중요한 거니까. 소방기관이 뭐예요? 청국시중 중지소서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이다. 소방학개론 공부한 사람은 그거죠. 소방업무를 수행하는 본부장 서장은 소재를 관할하는 시도지사 지휘감독을 받는다. 그대로 있습니다. 삼 번에 일구 종합상황실의 설치는 시도, 소방본부, 소방서가 아니고 청, 청, 소방, 아, 소방청, 시도의 소방본부. 그러니까 소방청이 빠졌어요. 그리고 시도가 들어가면 안 되죠. 소방청, 시도에 속해 있는 소방본부, 그 말이죠. 그렇게 돼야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일구 종합상황실 설치는 소방청, 시도의 소방본부 및 소방서에 설치 운영한다. 이렇게 돼야 해요. 시도하면 안 돼요. 시도에 속해 있는 소방본부, 그 말. 그 청본서에 설치가 되는데 시본서에 설치된다니까 쉬운 거예요. 종합상황실장은 서면 모사전송도 왜 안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백십 밀리미터로 바뀌어야 하는데 백십 밀리미터 컴퓨터 통신으로 오십, 오십, 백. 그래서 이재민 백 명이죠. 그거는 빠져 있지만은 서에서 본부로 여기 있네. 청으로 지체 없이 각각 보고해야 한다. 사 번 맞고요. 삼 번에 삼 번 틀렸고요. 아직까지는 할만해요. 근데 좀 원문에 있는 것도 좀 여놨어요. 제가 원문, 원문에도 한두 문제 나오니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박물관 설립 운영자는 청장, 체험관 설립은 시도에서 간다 맞고, 박물관에는 일일칠 명 있죠. 일일칠 명. 음? 관장 한 명, 부관장 한 명을 포함이 아닌데?
아홉 명인데 아홉 명? 일일칠 명이니까. 일일칠을 어떻게 기억하냐면은 제가 그 전화번호가 일일구는 이제 우리 화재 신고고요. 일일칠은 성, 성범죄 뭐 신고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억하는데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 일곱 명이라고 돼 있잖아. 이 번이 틀린 거고. 삼 번 맞고 사 번 맞고요. 일 번하고 삼 번은 시험에 여러 번 나왔고요. 사 번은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거 이, 삼 년 전에 생긴 거죠. 체험관은 채풀린, 암기법이 채자, 푸자, 인자, 채풀린 그렇게 돼 있죠. 이 번이 아홉 명입니다. 위원이 일곱 명. 오 번 들어갑니다. 오 번, 사 번도 관찰인데 오 번도 관찰 문제네요. 국고보조 대상 사업 범위는 소방자동차, 헬리콥터, 소방정, 소방전용, 전용차 들어가 있죠. 전산에는 전용차 안 들어가고요. 통신에 들어가야 합니다. 방화복, 소방장비 등이 다 맞고요. 소방의무원에서 파견된 소방대원은 요청한 본부장 서장 맞고요. 요청된 하면은 오답입니다. 요청한. 본부장 서장은 불장난, 모닥불, 흡연, 화기치 금지, 풍등 등 소형열구 금지 제한할 수 있다. 당연하고요. 십이 조에 있죠. 삼 번은. 관계인은 위험, 관계인이 없는 위험물의 보관은 칠 일 동안 본부서 게시판에 공고한다. 십사 일이죠. 십사 일. 그죠. 오 번에는 사 번. 육 번에 다음 중 국고보조 대상 사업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거. 나라에서 이제 그 하는 거. 소방관생 청사형 건축. 그래서 이제 소방서 뭐 이런 거 짓는 것은 보조해 준다. 헬리콥터 소방정 맞고요. 소방 전용 전산, 전용자가 오른쪽 왼쪽이 바뀌었어요. 그죠? 전용통신하고 그냥 전산이에요. 그렇게 시험에 나왔으니까 시사한 게 아니고 두 번인가 나왔죠. 통신설비는 아니라고 전용통신. 일반 전화기는 안 해준다 그거죠. 그래서 삼 번이 오답이고요. 사 번도 맞고, 사 번도 방화복만 해당됩니다. 뭐 방수복, 방열복 하면 오답이 됩니다. 옷 종류는 많이 있죠. 칠 번 들어갈게요. 소방용수시설에 소화전을 설치하고 유지관리한 자로서 가장 올, 옳은 거. 소화전은 누가 설치하고 유지관리하죠? 시도지사죠? 응? 소화전 설치하고 유지관리하는 자? 근데 뭐 이름 하나? 시도지사하고 수도소화전은 일반 수도사업자죠. 아, 소화전을 설치 유지관리하는 사람, 뭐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시도지사인데 수도소화전도 있잖아요. 일반 수도사업자까지 해서 칠 번에는 일 번이 맞고 다른 거 관계인, 점유자, 소유자는 오답이 되네요. 칠 번에 일 번. 아직까지는 할만해요. 아직까지는.
팔 번에 소방용수시설 설치를 시도지사하고 강제하고 있는 규정, 일 급 화재 진화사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해서 치는 거고, <clears throat> 화재 진화사 시험에 있는 거 사십 문제 만들라고 이런 거 여놨어요. 근데 또 출제자가 또 그죠? 이런 데서 낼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 뭐예요? 음, 소방용수 설치를 시도지사 가, 아, 법, 법에 소방기본법 십 조 일 항 전단에 있어요. 기본법 십 조 일 항. 일 번 아니죠? 그리고 이제 시행령도 아니고, 그럼 이 번, 사 번인데 어려운 거죠? 답만 보세요. 책 찾아보면 십 조 일 항 전단에 있어요. 원문 찾아보면. 그래서 이거는 어, 일 번 답 찍은 사람은 잘못된 거고, 그죠?